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발표가 됐습니다. 긍정적인 부분 두 개, 부정적인 부분 하나. 출시 전에 대략적으로 확정적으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긍정적인 부분. 가격이 조금 예상 가격보다 내려갔습니다. 사천칠백만 원대에서 사천구백만 원대, 보조금 적용하면 삼천 중반에서 삼천 후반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음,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사이즈가 사 점 칠 미터가 약간 넓습니다. 사칠일오 밀리미터니까 사이즈로 보면은 준중형 중에서도 좀 큰 편이죠. 중형에 가까운 사이즈입니다. 엘에프피 배터리는 가격적인 이점이 확실하면 여러분들이 구입을 할 건지 말 건지는 개인적으로 결정을 하셔라. 단점에 대해서는 저희가 누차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사실 중국에서 품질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저가형 저질 전기차들이 무분별하게 들어오는 것을 저희는 염려를 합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국내 기업이잖아요. 그리고 코란도 이모션 같은 경우에는 삼원계 배터리를 탑재를 해서 출시가 됐었던 모델이었고, 아마 기업에서 삼원계 배터리로 전기차를 구성하면서 이 가격대의 전기차를 출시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엘에프피 배터리는 사실 케이지모빌리티로서는 선택이 아닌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방향일 수밖에 없는 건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엘에프피 배터리 가운데서 블레이드 배터리는 사실 품질, 에너지 밀도가 엘에프피 배터리에서는 최상위급에 해당하기 때문에 우려되는 문제가 좀 덜할 수 있다. 네. 뭐 그 정도는 출시 전에 저희가 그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한번 봐야죠. 엘에프피 배터리의 문제가 한 번 주행을 딱 시작해서 배터리가 백에서 영까지 갈 때까지 항속하는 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거는 에너지가 담고 있는 그 밀도만큼 주행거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엘에프피 배터리의 문제가 뭐냐면 영하 오 도, 육 도, 뭐 십 도 이하에서 이 최적화로 올라올 때까지 배터리가 데워지면서 최적 효율을 낼 수 있을 때까지 준비 시간이 많이 필요하죠. 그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는 소요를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전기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에서 길게 백 킬로미터 정도 쓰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 사 일에 나눠서 충전된 전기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배터리에서 그 배터리가 보관이 되어 있어서 영하에서 추워져 있다가 그 다음날 사용하게 되면 또 최적 구간까지 올라갈 때까지 한 이십, 삼십 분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뜨문뜨문 사용할 때 엘에프피 배터리는 환경부에서 측정한 부분에 대해서 나온 결과 대비 어, 왜 이렇게 떨어지지라는 그런 당황스러운 상황을 제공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유의하셔라라고 저희가 누차 말씀을 드렸고요. 환경부 관련된 부서의 책임자분들에게도 이 내용을 전달을 했습니다. 전기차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냉간식 효율이고, 이걸 최적 효율에 도달한 그 시점에서부터 소모될 때까지 소-, 이렇게 측정하는 전비 측정 방식이 뭐 상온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질 않는데 영하의 날씨에서는 실제 괴리감이 크다. 이거 좀 변경해야 된다, 보완해야 된다. 저희가 이런 의견을 드렸습니다. 네, 전기차 대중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편들을 고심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겨울철 전비 관련해서 배터리 삼원계든 엘에프피든 양극재 특성에 따라서 실제로 자동차에서 작동하는 그런 결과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세밀한 점들까지도 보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겨울에 한번 검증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 장거리를 한번 뭐 이용하게 되면 이백 킬로미터 뭐 그 왔다 갔다 해서 이용을 하신다 그러면은 사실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도 아주 불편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 킬로미터에서 뭐 육십, 칠십 킬로미터 많아야 하루에 그 정도를 움직이신다 그러면 겨울철에 주차장에 지하 주차장의 온도가 좀 잘 유지되는 곳이라면 문제가 다른데, 그렇지 않은 곳이라면 네, 이게 상당히 불편을 초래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최적 구간으로 효율을 확보해서 운행을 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한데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짧게 짧게 운용을 하시는 환경이라면 뭐 최적화되면 운행을 멈추거나 아니면 절반 정도를 최적화에 버려야 되기 때문에 생각만큼 겨울철에 실주행거리가 체감적으로 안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오씨에서 예측 제어를 하기가 어렵죠. 전압 강하 현상 때문에. 엘에프피 배터리는 다 그렇습니다. 이게 원래 양극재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산화 활성 반응에 있어서 그런 특성의 양극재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류량을 계속 측정을 하면서 보정을 하고 제조사에서 항상 백 퍼센트로 주기적으로 하십시오라는 게 배터리의 에스오씨 calibration을 위해서 소비자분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성들이 그나마 블레이드 배터리는 좀 덜하니까 이 블레이드 배터리를 탑재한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판매 가격이 보조금을 적용하면 사천만 원이 넘어가질 않는단 말이에요. 지역에 따라서는 삼천 중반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아무리 비싸게 사더라도 삼천 후반 정도면 구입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가격적인 이점 때문에 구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엘에프피 배터리에서 오는 불편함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모르고 구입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엘에프피 배터리 특징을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은 긍정적인 면만 막 강조를 하셔가지고 불안나요. 그리고 또 수명 엄청나게 깁니다. 이런 부분에만 집중하셔가지고 무조건 좋겠지라고 기대를 하시면 실망할 수 있으니까 단점이 뭔지를 알고 내 환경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러시면은 결정을 하셔도 뭐 저희가 뭐 크게 말릴 권리도 없고요. 예. 그렇게 선택을 하신다 그러는 건 본인의 결정을 하시기에 따른 결과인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긍정적인 게 십만에 백만 킬로미터 배터리 보증을 하겠답니다. 아, 이게 상당히 좀 의외였어요. 예. 그리고 어떤 담당자분이신지는 모르겠는데 국내에서 엘에프피 배터리의 부정적인 인식을 깨는데 기가 막힌 키워드를 들고 오셨습니다. 칭찬합니다. 어, 이런 해법을 가져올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조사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반신반의한 부분이에요. 이걸 충분한 시료를 가지고 백만 킬로미터의 수명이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완벽하게 계산돼서 보증을 하는 건지, 아니면 일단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된 전기차가 국내에서 어느 정도 소비자들에게 선택을 받으려면 이 정도의 보증은 제조사가 해줘야 안심시키고 할 수 있다라는 판단에서 조금 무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걸 검증하려면 <laughs> 이거 어떻게 검증해? <laughs> 십 년이 넘게 걸리겠네요. 어우, 일 년에 십만 킬로미터씩 타도 십 년인데, 어쨌든 뭐 제조사가 무작정 하지는 않을 거라고 믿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뭐 대책 없이 하는 거다, 뭐 무조건 지르고 본다 이런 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제조사가 일단 필요에 의해서는 무리할 수 있는 상황도 우리가 상정을 해봐야 됩니다. 어쨌든 소비자분들에게는 나쁠 건 없어요. 백만 킬로미터를 보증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 배터리는 최초 구매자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이 배터리는 그 차에 대해서 주인이 바뀌더라도 중고가 판매돼도 백만 킬로미터를 보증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네, 어쨌든 이거는 좋은 결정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정말 국내 소비자들에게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로 저변 확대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불안감을 해소를 하고, 네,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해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심을 많이 했다라고 느껴집니다. 담당자분들 그리고 또 경영진분들의 고심이 느껴져서 부정적인 얘기는 좀, 예, 나중에 해도 되니까 제품이 나오지도 않았고 그걸 뭐 검증한 단계도 아닌데, 야 이거 뭐 말이 되냐 백만 킬로 그냥 지르고 보냐 이렇게 얘기할 단계는 아니에요. 좀 신중하게 제품이 나오면 저희가 평가를 해보고 겨울철에 음, 실질적으로 최적화 구간으로 들어가면서 한 세 번, 네 번에 걸쳐서 저희가 겨울철 전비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게 환경부에서 그 측정된 결과와 어떻게 괴리가 있는지, 이 사용자 환경이 실질적으로 중요한 건데, 내연차의 알고리즘을 전기차에 좀 고쳐서 사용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런 배터리 양극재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까지 반영이 안 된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환경부에서 측정하는 이 알고리즘 방식의 전비 측정 방식이 전 세계에서 최고로, 네, 최고로 정확합니다. 기술 관련해서 척도로 사용해도 될 만한데 보완해야 될 게 몇 개 있어요. 에, 냉간시 히터를 최대로 틀어놓는 요 규정, 그러니까 요거를 온도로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돼버리면은 어떤 제조사는 삼십일 도까지 설정을 해놨는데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이십칠 도, 뭐 이십팔 도 이렇게 좀 낮춰놓거든요. 그게 max로 해놓으면은 그러면 좀, 예, 피티씨 히터의 작동에 따라서 전비 차이 크게 납니다. 뭐 이런 꼼수 쓸 수 있는 거 막아야 돼요. 그 다음에 좀 겨울철에 냉간시 전비는 세 번 내지 네 번 끊어서 해야 됩니다. 그 배터리가 최적 효율을 낼 때, 완전히 식어졌을 때, 영하의 날씨에서 차가워졌을 때 이 배터리 워머가 최적 효율로 배터리를 작동을 시키면서 준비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고 그 환경에서 얼마만큼 효율을 내는가, 요거 예, 보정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부정적인 부분인데요. 부정적인 부분은 뭐냐면 이 케이지 모빌리티에서도 사이즈가 제일 큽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많이 큽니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사천육백삼십오 밀리미터예요, 전장이. 근데 이거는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사천칠백십오 밀리미터니까 한 체급은 아니고 반 체급 정도 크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야, 이거 뭐 얼마나 좋으냐, 이 가격인데 덩치도 크다. 근데 문제는 휠베이스가 짧아요. 휠베이스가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어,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면은 어느 정도 급이냐면 이거 소형차급이에요. 코나 이브이가 이천육백육십 밀리미터이고요. 니로 이브이가 이천칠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전장이 팔십 밀리미터 정도 짧은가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휠베이스가 삼백이십 밀리미터가 더 깁니다. <laughs> 삼백이십 밀리미터. 이거는 체급이 다른 거예요. 얼마나 다르냐? 삼 시리즈, 칠 시리즈 사이보다 큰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사실 자동차에서 휠베이스가 실내 공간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에스유브이는 휠베이스를 잘 확보를 해야 에스유브이의 공간적인 장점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게 돼요. 근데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사실 내연차를 기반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 내연차 중에서도 휠베이스가 이렇게 긴 편이 아닙니다.
휠베이스가 무조건 길어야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자동차의 형식에 맞게 주행 안정감이나 특징, 그리고 성능, 뭐 용도 이런 거에 맞춰서 휠베이스를 설계가 돼야 되는데, 에스유브이는 사실 휠베이스가 조금 널찍한 게 실내 공간 확보에 훨씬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전장 대비 휠베이스가 에스유브이에서는 또 하나의 기술의 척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좀 부정적이다, 좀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걸 장점으로 내세우면 안 돼요. 이걸 장점으로 내세우지 말고 소비자분들이 그냥 전장이 더 길잖아 이렇게 판단하시는 건 문제가 없는데, 제조사가 나서가지고 어이 경쟁 모델보다 전장이 더 길어서 체급이 더 큽니다 이렇게 광고를 하시면 저와 같은 자동차 환자들은 괜히 심술나가지고 야, 휠베이스 대비 전장 그 비율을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딴지를 걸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마 이, 이 부분은 앞으로 광고에서 좀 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이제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가격 경쟁력이 확보하면서, 그리고 덩치도 작지 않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신 것 같은데, 앞으로는 조금 위험한 거는 마케팅에서 빼시는 게 좋습니다. 고심 많이 했고, 그리고 또 나름 좋지 않은 환경에서 회사 정상화 시키면서 진짜 전기차를 저렴한 가격에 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겠습니까? 이거를 한마디로 엘에프피라 그래가지고 야, 이걸 가지고 말이야 중국에서 받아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사실 않아요. 사실 될 수 있으면 삼원계 배터리를 탑재를 해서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했으면 금상첨화겠으나, 예, 뭐 지금 케이지 모빌리티 환경에서는 가능한 얘기는 아니죠. 하지만 관심사는 이 핸디캡을 어떻게 극복하기 위해서 그 외의 옵션이나 편의장치, 주행 안정감, 그리고 전기차로서의 가치 부분에 주력하기 위해서 애썼느냐, 조우를 하느라 애썼느냐, 이제 저희가 그걸 좀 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데 소문대로 블레이드 배터리가 쓸만하더라, 뭐 겨울철에도 삼원계보다는 떨어지지만 정말 걱정했던 것만큼 이 정도면 쓸만하다라고 하면 저희는 또 견해를 보정을 해서 저희가 이 모델과 관련해서는 노력을 많이 했고, 또 좋지 않은 재료를 가지고 애를 많이 썼으면 그 혁신 기술과 관련된 보조금 이런 것들도 예, 뭐 받아야 되겠죠. 문제는 이제 저희가 엘에프피 배터리를 자꾸 경계하고 중국산 저가 그 전기차들을 자꾸 견제해야 된다, 보조금을 차등 지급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품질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제대로 된 전기차를 국내 소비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초기 시장에서부터 땅을 단단히 다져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전기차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퍼지고 친환경 전체, 정책 전체에 제동을 거는 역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중국 기업이 사실 중국 내수에서도 뭐 알아서 잘 크는데 우리나라에서 보조금, 국민 세금을 가져다가 배불릴 필요가 없거든요. 케이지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전기차에서 굉장히 중요하긴 하나, 배터리를 중국의 비와이디의 블레이드 배터리를 가져와서 실었다고 해서 이걸 중국산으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어쨌든 국내에서 생산되고 국내에서 조립해서 판매가 되고 또 국내 기술진에 의해서 조율되니까 이걸 국산으로 봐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국내 브랜드를 달고 국내 시장에서 이제 품질에 대한 검증을 받게 될 겁니다. 품질이 기대했던 거에 잘 부합된다, 우려했던 거보다는 그래도 상당 부분, 어, 기대를 충족시킨다라고 하면 토레스 이브이엑스에 대한 평가는 긍정적으로 해야 되겠고, 역시나 엘에프피 배터리 아무리 제 아무리 블레이드 배터리라고 해도, 그리고 또 최적화에 있어서 문제가 좀 많다라고 하게 되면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고 백만 킬로 보증이라고 해도 소비자분들에게 이러이러한 품질적인 이슈가 있고 문제점이 있으니 여러분들 구입하실 때 이 부분들을 조심하십시오라고 해서 실제 차를 보고 저희들이 냉정하게 평가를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전장 대비 휠베이스가 그리 좋은 차가 아닙니다. 이거는 실내 공간의 이점이 그렇게 크진 않은 반면에 전장이 기니까 뭐 트렁크 공간은 좀 확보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내연기관의 이 엔진 후드 쪽, 엔진룸 공간 쪽이 많이 확장이 돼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손해를 많이 보는 거죠. 니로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하고 이브이로만 기획이 되어 있으니까 이게 사 점 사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전장이, 예, 토레스 이브이엑스보다 예, 휠베이스가 사 센티미터나 사십 밀리미터나 더 깁니다. 이런 이점들을 확보할 수 있고, 아이오닉 파이브야 뭐 전장 대비 휠베이스 깡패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차급은 전장과 휠베이스를 같이 봐야 돼요. 전장도 중요하지만 휠베이스는 더 중요합니다. 예, 그걸 비교를 해서 토레스는 반쪽만 중형에 <laughs> 가깝고 내부는 오히려 소형에 가까운, 네, 그런 구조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그 외에는 이제 공개되어 있는 정보를 통해서 잘 조합하셔가지고 계약하실 건지 구입하실 건지를 잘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살 거야 라는 걸 말릴 수도 없고요. 뭐 저희가 좋다고 했는데 안 살 거야 하는데 강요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많이 사신다고 저희에게 이득될 것도 없고 조금 사신다고 손해될 것도 없기 때문에 아주 부담 없이 선택 포인트와 관련해서 맥만 짚어드리면 그걸 받아들이실지 아닐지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는 거고, 저희는 몸으로, 눈으로, 그리고 또 기술적인 포인트로 확인된 부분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케이지 모빌리티 시승차 나오면 저희한테 좀 주세요. 네, 저희가 어, 엘에프피 배터리라 그래서 막 억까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네, 한번 믿어보십시오. <laughs> 자, 오늘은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관련해서 간단히 여러분들과 예, 대화를 나눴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